아멘. 함께 나눌 말씀 출애굽기 십구 장 십육 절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기슭에 서 있는데 시내산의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가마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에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여호와께서 시내산 곧 그 산 꼭대기에 강림하시고 모세를 그리로 부르시니 모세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려가서 백성을 경고하라. 백성이 밀고 들어와 나 여호와에게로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 또 여호와에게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에게 그 몸을 성결히 하게 하라. 나 여호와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산 주위에 경계를 세워 산을 거룩하게 하라 하셨사온즉 백성이 시내산에 오르지 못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가라, 너는 내려가서 아론과 함께 올라오고 제사장들과 백성에게는 경계를 넘어 나 여호와에게로 올라오지 못하게 하라. 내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내려가서 그들에게 알리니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오늘이라는 또 귀한 날을 허락해 주시고 또 하나님 이 시간을 허락하시어 하나님께 말씀과 기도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또 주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과 방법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순종의 힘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른 새벽에 주님께 자신의 문제를 아뢰고 나아가는 성도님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해 주시어 위로해 주시고 소망을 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특별히 깊고 넓은 믿음을 주시어 오늘도 힘있게 능있게 살아갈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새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역사하고 일하실 주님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어, 오늘 말씀은 어제 우리가 나눴던 말씀에 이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제 맞으러 임재하겠다라는 그 말씀에 근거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옷을 빨고 성결하게 준비한 채 바로 삼 일째 되는 날 하나님이 진짜 그들에게 임재하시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그런 장면에 대한 기사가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 십구 장 십칠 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을 맞으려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진 밖에 나와 산기슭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구 장 십칠 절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기슭에 서 있는데, 어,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마치 신랑이 어, 신부에게 프로포즈 하듯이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었으면 좋겠다. 상호간에 그렇게 사인을 알겠다는 사인을 맺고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을 찾아오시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신부가 신랑을 기다리듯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실제로 임한 그 하나님의 임재가 그들에게 마냥 기쁘지는 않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임재가 너무 위엄 있고 위압감과 두려움을 안겨다주는 그런 그들이 생각한 것 이상의 모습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십육 절부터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그리고 십팔 절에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시내산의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가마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사실은 구약에서 늘 보여주시듯이 임재하실 때 이렇게 천재지변의 떨림과 어 뭐라고 말할까요? 어쨌든 말로 상상할 수 없는, 설명할 수 없는 이런 세상의 떨림으로 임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나온 하나님의 임재를 보니까요, 하늘에서 번개가 막 번쩍번쩍하고 그리고 땅을 흔들 듯한 엄청 큰 우레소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둘러덮고요. 그리고 나팔 같은 큰 소리, 어디서 나는지 알 수 없는 위험찬 나팔 소리가 막 크게 들려오더니 산 꼭대기에 엄청 강력한 불이 임하고 그 불 때문에 산의 연기가 자욱하게 깔린 거예요. 문제는 그런 음침하고 무서운 분위기 가운데에 그들이 있는 산이, 땅이 크게 진동하기 시작했더라라고 기록이 돼 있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고 강력하고 능력 있고 위엄 있는 분인지 천지 만물이 그분의 위엄을 드러내고자 이렇게 진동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어, 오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저도 한번 생각을 해봤거든요. 막 마치 제가 앞에 있을 때 하나님의 임재가 임했는데 이런 모습으로 임했다. 막 번개가 막 번쩍번쩍 튀고 막 정말 제 몸을 터트릴 정도로 큰 우레소리가 들리는데 불꽃이 임하고 연기가 막 자욱히 끼는데 땅이 막 진동하고 있다라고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막 기쁘고 막 설레기보다는 엄청 두려웠을 것 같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이런 상황 가운데에 하나님의 임재를 보며 두려워하고 있는 그 찰나에 이제 하나님의 음성이 모세에게 들리기 시작해요. 오늘 십구 절입니다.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고자 이렇게 임재하셨는데, 먼저는 오늘 모세에게 당부의 메시지를 전해주시고자 해요. 우리 사실은 이십 장 내일 읽은 말씀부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을 정도로 다 들을 수 있는 말씀을 전해주시는데, 먼저는 모세에게 한 가지를 오늘 당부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 당부의 내용이 무엇이냐면요. 첫째는 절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있는 그 진에서 한 발짝 더 나와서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오지 못하게 하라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정해준 그 경계의 선 이상을 넘어서면 큰일 난다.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진멸할지 모른다라고 말씀하세요. 오늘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려가서 백성을 경고하라. 백성이 밀고 들어와 나 여호와에게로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 라고 말씀하세요. 거룩한 하나님 앞에 거룩하지 못한 부정한 이스라엘이 가까이 올 수가 없었죠. 그래서 하나님이 택한 그 한 사람 모세를 통해서 그들과 모세를 중재자로 삼아서 교제하고 교류하고 말씀을 전해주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절대 부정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선 이상을 넘어오면 안 된다라고 몇 번 당부하시는 말씀을 오늘 말씀에서 보게 됩니다. 두 번째 메시지도 한 가지 전해주시는데요. 그것은 무엇이냐면요. 백성들은 정확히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라인에 서 있는데 그들보다 조금 더 그들을 대표할 수 있는 제사장들은 그들보다 조금 더 가까이 나올 수 있는데 그들은 반드시 제사장답게 몸을 성결히 해야 한다라고 말씀해 주세요. 이십이 절입니다. 또 여호와에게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에게 그 몸을 성결히 하게 하라. 나 여호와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오늘 말씀을 보면요, 특이한 점을 한 가지 볼 수 있는데요. 하나님께 접근할 수 있는 그 거리가 사람에 따라 등급이 맺어져 있었다라는 거예요. 모세와 아론은 가장 가까이 하나님께 나올 수 있었고요. 제사장들을 그들보다 장로와 제사장들은 약간 더 뒤쪽에 있어야 됐고요. 그리고 백성들은 아주 멀리 거리를 유지하고 있어야 됐다라는 거예요. 사실은 이 하나님과의 거리가 예수님이 오기 전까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기 전까지 구약시대 내내 지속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가라, 너는 내려가서 아론과 함께 올라오고 제사장들과 백성에게는 경계를 넘어 나 여호와에게로 올라오지 못하게 하라. 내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이렇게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이스라엘, 신부되는 이스라엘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는 장면은 아니고요. 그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그들이 보이는 곳에 하나님의 위엄으로 임재하신 장면까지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볼 수 있는 중요한 사실 중에 하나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 거리가 하나님이 허락한 사람과 그룹에 따라 조금씩 달랐더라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를 좀 살펴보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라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말씀에 나온 것처럼 굉장히 두려운 분이라는 걸 우리가 명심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위엄은 우리가 상상하거나 그릴 수 없을 정도로 광대한 분이라는 거예요. 사실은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하나님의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것이 인간의 존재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의 임재 앞에 엄청난 두려움과 떨림을 느꼈지만 사실은 모든 성경에 나와 있는 구약의 위대한 믿음의 인물들도 마찬가지였다라는 거예요. 그들의 하나님의 임재가 그들 앞에 임할 때에, 하나님의 천사 사자들이 그들 앞에 임할 때에 그들이 처음 가졌던 생각은 뭐냐면 나는 이제 죽었다라는 두려움이 그들 가운데 엄습하게 되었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그 거룩함, 하나님의 그 위엄과 능력이 엄청남을 그들이 마음과 눈과 온몸을 통해 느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정말 두려운 분이다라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동일하게 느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막연히 편안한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오늘 이 동일한 하나님은 막연하게 편하고 우리가 무언가를 아버지니까 무조건 요구할 수 있는 분이 아니라 먼저는 하나님은 굉장히 두려운 분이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야 그 두려움이 있어야 우리가 마음대로 죄를 짓고 아, 회개해 주시겠지, 용서해 주시겠지 라고 깊은 착각에 빠지지 않고 늘 하나님의 말씀에 때로는 떨림과 두려움으로 우리가 반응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조정할 수 있는 분이 아니라는 것이죠. 내가 이런 소원이 있으니까 하나님 들어주세요 라고 우리가 그냥 함부로 제시할 수 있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분의 뜻이 있고 그분의 계획이 있고 우리는 그분의 뜻과 계획에 철저히 떨림과 두려움으로 순종해야 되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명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그 두려움을 보여주시면서 말씀하신 거예요. 절대 경계를 넘어오지 말아라. 내가 그들을 죽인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데 두 번째 나누고 싶은 것은요, 이런 두려운 하나님이지만 하나님은 동시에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걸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먼저 찾아오셨죠. 만날 수 있는 존재가 아닌데 너무 부정하기 때문에 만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만나고자 옷을 빨고 성결하게 기다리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을 먼저 찾아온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그들을 향한 시선도 귀도 단 한 번도 떼지 않으시고 늘 그분에게 먼저 찾아오셨어요. 왜냐하면 사랑하니까. 여러분, 이 하나님의 모습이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쩌면 두려운 하나님의 존재 모습은 잃고 늘 사랑의 하나님, 편안한 하나님만 추구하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 분명히 성경은 보여주는 것은 하나님은 두려워해야 되는 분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동시에 하나님은 정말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사실은 구약 시대까지는 모든 인간은 하나님과의 거리가 있었죠. 유일하게 대제사장 한 사람만 대속죄일 날 하나님의 그 지성소까지 나아갈 수 있었지만 그 대제사장마저도 하나님과의 거리가 있었던 사람이죠. 그런데 이제 진짜 그 거리를 하나님이 완전히 깨셨죠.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우리의 모든 죄에 대한 대가를 완전히 사하시면서 이제 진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 모든 거리가 완전히 사라져 버렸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느 때든지 하나님 앞에 가까이 직접 나아갈 수 있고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사실은 우리 안에 하나님이 찾아오실 수 있는 그 특권을 우리에게 마련해 주셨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보여주는 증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대할 때 꼭 두 가지를 동시에 겸비해서 보고 대해야 된다는 것이죠. 첫 번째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대하고, 두 번째는 그러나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우리가 인정하고 우리의 아버지로 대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을 그러면 우리 인생 가운데 어떻게 구체적으로 실현할까? 그것은 첫 번째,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 늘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기 위해서 애써야 한다라는 것이죠. 늘 기도로, 말씀으로, 예배로 어떤 상황과 우리가 어떤 환경에 처해 있든지 간에 늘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의 아버지 되시고 우리의 문제를 아시고 우리를 때로는 위로하시고 우리를 안아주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나아가야 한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을 가지고 늘 하나님의 이 말씀을 두려움과 떨림으로 받고 늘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 위해 힘쓰고 애쓰는 삶으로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이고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바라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라라고 말씀하시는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을 두려워함과 동시에 그러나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오늘 삶의 모든 현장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고 두려움과 떨림으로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와 하나님의 막힌 담, 그 거리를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철저히 무너뜨려 주시어 이제 우리 마음 가운데 찾아오실 수 있는 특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심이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사랑을 바라보며 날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고 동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도와주시어 늘 하나님의 말씀을 떨림으로 조심하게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요 늘 우리 가운데 찾아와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기다리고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